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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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뿅뿅 뿅뿅. 빠! 빠! 그랬어? 제가 빠! 빠! 그랬어? <laughs> 빠! 어, 빠! <laughs> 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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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 그만해. <laughs> 아이, 그만해. 아유, 지지. 아유. <laughs> 꿀꺽 먹었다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<laughs> 이 아래. 닦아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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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유, 잘하네. 또 해주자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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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도. 쟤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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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도. 쟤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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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색 친구. 저기. 저기. <laughs> 아니, 저기 네 뒤에 있는 거. <laughs> 뭐야, 이티야, 뭐야. <laughs> 응? 저거, 저거, 저거. 은우, 저거, 어, 그래, 그거, 그거, 그거. 어, 그거. 저거. 어, 저거, 저거. 가져와, 가져와. 응? 가져와봐. 저거, 저거. 옳지, 옳지, 그거. 맞아, 맞아.